여러분, 아몬드가 건강에 좋다는 건 다 아시죠? 근데 이 아몬드 잘못 먹으면 오히려 몸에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어요? 오늘은 아몬드를 먹을 때 절대 피해야 할 방법들, 충격적인 진실을 파헤쳐 드릴게요. 끝까지 보면 아몬드 안전하게 먹는 법까지 마스터할 수 있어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아몬드는 비타민 E, 건강한 지방, 섬유질로 가득한 슈퍼푸드예요. 하지만 잘못된 방법으로 먹으면 건강을 해칠 수도 있답니다. 자, 아몬드가 독이 되는 경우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요. 아몬드는 칼로리가 높아서 하루 한 줌 약 스물세 알 정도가 적당해요. 하지만 한 번에 몇 줌씩 먹으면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고 과도한 지방 섭취로 소화불량이나 속 쓰림을 유발할 수도 있죠. 건강하려다 오히려 몸을 망칠 수 있어요. 두 번째, 쓴 아몬드는 절대 먹지 마세요. 아몬드에는 단맛 나는 sweet 아몬드와 쓴맛 나는 비터 아몬드가 있는데요. 비터 아몬드에는 독성 물질인 아미그달린이 들어있어요. 이 성분은 체내에서 시안화물로 변할 수 있어서 소량만 먹어도 어지럽거나 심하면 중독 증상을 일으킬 수 있답니다. 우리가 먹는 건 대부분 sweet 아몬드지만 맛이 이상하다 싶으면 바로 뱉으세요. 세 번째, 곰팡이 핀 아몬드는 버리세요. 보관을 잘못해서 곰팡이가 생긴 아몬드를 먹으면 아플라톡신이라는 독소에 노출될 수 있어요. 이건 간 손상이나 심하면 암을 유발할 수도 있는 무서운 물질이에요. 색깔이 변했거나 냄새가 이상하면 절대 먹지 말고 버리세요. 네 번째, 튀기거나 설탕 코팅된 건 피하세요. 건강을 위해 먹는 아몬드인데 기름에 튀기거나 설탕, 소금으로 코팅된 걸 먹으면 열량 폭탄이 될 뿐만 아니라 나트륨 과다로 혈압에도 안 좋을 수 있어요. 자연 그대로의 생아몬드나 구운 아몬드가 최고예요. 다섯 번째, 알레르기가 있다면 조심하세요. 아몬드는 견과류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는 주요 원인 중 하나예요. 먹고 나서 입이 간지럽거나 숨이 가쁘다면 즉시 먹는 걸 멈추고 병원을 찾아야 해요. 건강식이라더니 독이 될 수도 있으니 본인 체질을 꼭 체크하세요. 어때요? 아몬드 먹을 때 이런 점들 조심하면 안전하게 건강 챙길 수 있죠? 작은 습관 하나로 독을 피하고 진짜 슈퍼푸드의 힘을 누려보세요. 여러분의 아몬드 먹는 팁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